심판의 총성과 함께 특선급 제15경주 출발합니다. 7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한 가운데 과연 특선급 제15경주에서는 누가 올 시즌 첫 승을 기록하게 될지. 현재 대열앞선 472번입니다. 4번, 7번, 2번, 3, 5, 6, 1번의 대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4번의 박일호 선수 뒷자리로 6번의 김영환 선수가 자리 잡기를 시도하면서 4번, 6번, 7번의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 현재 바깥쪽엔 7, 2번 선수들이 기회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이제 4번의 박일호 선수 뒷자리 6번 김영환 선수, 7번의 노영균 선수가 자리 잡기에 의치한 채 뒤쪽으로 빠지고요. 2번의 김우겸 선수와 7번 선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3, 5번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5번의 홍희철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외선 올라오고 있는 상황 속에 3번의 황무현 선수는 대열 후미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어제 기록에서 마크 입상 5, 7번 선수들이 유일하고요. 7번의 노영균 선수는 이번 회차 연속 입상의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자력 승부 비율로 보면은 2번, 7번 선수들의 자력 승부 비율이 높은 편이고요. 현재 선두에도 원트랙을 벗어났습니다. 4번의 박일호 선수 앞쪽으로 이제 6번의 김용환 선수가 조금씩 이동 중에 있습니다. 4번의 박일호 선수 바깥쪽 5번 홍희철 선수 이동하고요. 2번의 김우겸 선수도 5번 뒷자리를 쫓아갑니다. 5번의 홍희철 선수가 대열 선두로 타종선 먼저 통과하고요. 뒤쪽에 7번의 노형균 선수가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5번 홍희철 바깥쪽 7번의 노형균 선수가 트랙 상단 크게 돌아 나서면서 대열앞선 선행 스타트. 뒤쪽 1번 김민준 선수가 7번 단독 마크 이어서 2번의 김우겸 선수가 1번 뒷자리 위치 있습니다. 7번, 1번, 2번, 7, 1, 2번, 7, 1, 2번, 7, 1, 2번 뒷자리 5번 홍희철 선수가 2번을 쫓아갑니다만 7, 1, 2번의 대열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7번의 노형균 선수가 버티고 있습니다. 바깥쪽 1번의 김민준 선수가 막판 추입. 1번 김민준 득점. 선두 1번 김민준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시즌 첫 승을 기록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